그 우리가 실시간 화상 강의는 실제 강의 시간을 다 이렇게 인정하잖아요. 예를 들면 두 시간 강의다. 그러면 오십 분 어, 실시간으로 강의하고 뭐 십 분 정도 쉬고 또 오십 분 하고 마치고 이런 형태로 진행이 돼요. 근데 녹화 강의 있죠. 녹화 강의 같은 온라인 강의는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뭐 길게는 삼십 분 정도 한 것을 한 타임으로 한 시간으로 인정을 하잖아요. 제가 이제 지난번에 어, 모 기관에 녹화 강의를 하러 갔습니다. 녹화 강의를 하러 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어, 거기 그 기관이 또 이렇게 뭐죠? 이렇게 서로 협력으로 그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주는 그런 스튜디오로 가서 촬영을 했는데요. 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오프라인상에서 그 연수 기간에 강의를 이렇게 계속 받아서 어, 오셨던 강사님이셨어요. 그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잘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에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오프라인 강의를 할 수 없으니까 온라인 강의를 의뢰를 드려서 그 스튜디오에서 만나서 촬영을 했는데 이십 분짜리를 촬영을 하면 되는데 하루 종일 걸렸대요. 한 여섯 시간을 촬영을 했대요. 이십 분 촬영하는 건데. 어떠세요? 이십 분 촬영하는 건데 여섯 시간을 촬영했대요. 강사가 강의하면서 얼마나 지쳤을까요? 근데 그걸 촬영하는, 그 촬영하시는 분들은 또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요? 지치지, 서로가 지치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걸 지켜보고 있는 의뢰한 그 기관에서는 그 강사님에게 다음에 강의를 다시 또 촬영하자고 얘기를 하게 될까요? 안 하게 됩니다. 요즘에 어떤 얘기를 제가 듣게 되냐면 그 오프라인에서는 강의를 되게 그나마 좀 이렇게 괜찮았대요. 그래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섭외를, 온라인 강의를 이렇게 촬영하자고 했는데 너무 못하시는 강사님이 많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프라인 때와 온라인 상황이 달라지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렇게 멘붕을 경험하시는 강사님들이 많은가 봐요. 근데 있죠. 사실 그렇습니다. 오프라인에서는 사실 컨텐츠가 약하고 좀 이렇게 뭐라 그럽니까, 애드립 좀 잘하고 흔히 얘기하는 말빨 좀 되고 이런 강사님들도 강의장에서 강의를 하셨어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자기가 강사가 한마디를 건넸는데, 어, 거기 앉아있는 청중들이 거기에 뭔가 이렇게 딱 이렇게 말을 받아주면 또 즉흥 애드립으로 또 이렇게 쳐내고 그러면서 강의 분위기를 뭐 이렇게 재밌게 하면서 강의 시간을 이렇게 잘 이렇게 보내신 강사님도 없지 않아 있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녹화를 하게 되는 강의는 그런 상황이 아예 없어졌어요. 강사가 한마디를 건네도 이게 반응이 와야 되는데 <laughs> 반응이 오지 않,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강사가 거의 뭐 컨텐츠 위주로 본인이 알고 있는 내용을 위주로 강의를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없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멘붕이 오는 거죠. 그죠? 호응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강의, 온라인 강의 기술이 부족하시게 되면 강사로 섭외를 받으셔도 강의를 못하게 돼요. 근데 이런 상황이 되게 많은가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잘했다고 온라인에서 강의를 다 잘하는 건 아니다. 그 새롭게 업그레이드 시키셔야 돼요. 그냥 시간 때우기 말빨 강사로서는 이제 생명력이 없어집니다. 컨텐츠가 굉장히 이제 중요시 되었다라는 거죠. 온라인 강의에서는 컨텐츠가 위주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컨텐츠만 가지고서 강의를 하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이론식 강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듣는 사람들이 또 교육생들이 흥미를 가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지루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좀 뭔가 이렇게 강의에 흥미를 가질 수도 있고, 어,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기법들도 발휘를 하면서 우리 강사님들의 강의 기술이 온라인 속에서도 이제 적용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제가 오늘 하나 팁 일단 알려드릴까요? 카메라에 대한 울렁증이 없으셔야 돼요. 카메라를 이렇게 보고, 저도 지금 이렇게 카메라 렌즈를 보고, 어, 강의를 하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울렁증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카메라를 보고 있으니 기계예요. <laughs> 카메라예요. 렌즈예요. 얘를 앞에 두고 무슨 강의를 하고 무슨 말을 하냐라는 생각에 그냥 멘붕이 오는 거죠. 아무 생각도 나지 않는다 이런 느낌? 스피치를 아주 처음에 아주 오래전에 처음 했을 때 느낌? 뭐 이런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온라인 강의를 잘하고 싶으시다면 일단은 이 카메라 렌즈와 익숙하셔야 돼요. 카메라 렌즈를 카메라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카메라 렌즈를 사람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카메라 렌즈를 청중이라고 생각하세요. 카메라 렌즈를 내 강의를 듣고 있는 사람 누군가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사람이 굳이 나한테 일일이 내가 질문하는 것에 답변을 해주지 않지만 앞에서 내 강의를 듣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떻게 하시면 돼요? 강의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카메라라고 생각을 하지 마세요. 내 강의를 들어주고 있는 누군가라고 생각을 하시고 카메라를 쳐다보세요. 그렇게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카메라와 카메라 렌즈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여기에 적응이 안 되시면 촬영하는 다음 단계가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자, 오늘부터 한번 연습해 보세요. 카메라를 아무 각도나 어차피 뭐 바로 올리실 거 아니니까 아무 이렇게 앞에다가 뭐 이렇게 세워놓고 한번 삼십 초짜리든 삼십 초짜리이든 일 분짜리이든 한번 촬영을 해보세요. 어색하진 않는지, 오프라인 때 강의할 때처럼 자연스럽게 말을 잘하고 제스처나 액션 같은 것들 표정이 자연스러운지 한번 강의를 이렇게 촬영을 해보시고 자기만 보세요. 어떤지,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은지, 오프라인 때보다 못한지 평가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자, 온라인 강의를 잘할 수 있도록 카메라와 친해지는 연습을 지금부터 해보세요.